자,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잘 보냈죠? 드디어 다시 줄넘기를 신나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도 한 주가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어요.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자, 빨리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한 번만 더 하면 어, 직접 만나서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마지막 한 번이라 가정을 하고요. 오늘도 집에서 최대한 뛰지 않고 할 수 있는 줄넘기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한번 해본 적은 있는데 먼저는 팔에 줄감기, 네 박자, 두 박자, 그리고 엄마 사랑, 아빠 사랑 이렇게 맞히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보여줄게요. 자, 팔에 감기 네 박자로 시작을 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두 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엄마, 아빠. 엄마, 사랑, 아빠, 사랑. 안 멈춤. 자, <laughs> 다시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멈춤. 자, 사, 팔, 삼십이. 그죠? 서른두 박자 하고 안 멈춤 하면 멈춰지게 돼 있어요. 다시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준비. 조금 천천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멈춤. 자, 음, 원리만 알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한 번 더 팁을 주자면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그쵸? 이게 아니고 어떻게? 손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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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손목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감을 때도 풀을 때도. 선생님들 처음에는 이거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아니래. <laughs> 너무 요도방정 떠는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손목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도 손목만.
풀 때도 손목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친구들 지금부터 연습 시작하는데 서른두 박자 짜리니까 열 번? 열 번 언피 일곱 번만 연습해봐요. 자, 준비, 시, 고! 이번엔 팔자. 팔자가 쉽지만 어, 정말 이 약방의 감초처럼, 약방의 감초란 말 알아요? 꼭 있어야 되는 한 가지를 얘기해요. 그래서 이 음악 줄넘기 안무가 짜여질 때도 이 팔자가 어, 쉬운 동작이지만서도 빠지지 않는 동작이에요. 자, 어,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지난 시간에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할 때 이 왼손이 위로 가야 된다. 그래야지 엄마, 아빠, 사 벌려지면서 넘기 좋다. 여기까지 설명을 했었죠. 자, 오늘은 변형을 할게요. 변형. 팔자 변형은 뭐다? 두 번씩 하는 거예요. 두 번씩. 자, 팔자 느리게 세 번. 이제 팔자 빠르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변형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멈춤. 자, 여기서 변형을 할 때는 두 번씩 할 때는 크로스. 자, 겹쳤다가 밑에 손이 올라오면서 풀어주고, 여기서도 겹쳤다가 밑에 손이 올라오면서 풀어주고. 봐보세요. 겹쳤다가 풀고, 겹쳤다가 풀고, 겹쳤다가 풀고, 겹쳤다가 풀고. 자, 겹쳤다라는 것은 X라고 할게요. X 풀고, X 풀고, X 풀고, 그대로 와서 X 풀고, 그대로 와서 X 풀고, X 풀고. 어렵진 않죠? 다시 X, X 풀고, X 풀고, X 풀고, X 풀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X, X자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X 풀면서 풀고, X 풀면서 이렇게 겹치는 거야. 다시 와서 이렇게 겹치고, 또 와서 이렇게 겹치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겹치고. 그죠? 그럼 풀어지면서 두 번씩 돌아가면서 방향이 전환이 자연스럽게 되게 돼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X 풀고 X 풀고 X 풀고 X 풀고 안 멈춤. 자, 이것도 일단 네 번씩 X 풀고 X 풀고 X 풀고 X 풀고 안 멈춤. 자, 요걸 한 세트로 해서 자, 열 번 연습해 볼게요. 준비 시작! 자, 한번 재미있게 열심히 따라와 줬죠. 고마워요. 자, 다음 동작은 사이드 크로스를 배워볼 거예요. 자, 사이드 오픈은 이미 배웠어요. 오픈은 이게 오픈, 크로스는 크로스! 이렇게 하잖아. 크로스! 이게 크로스야. 자, 이렇게 넘는 게 오픈이고, 가위 넘기, X자 넘기 라고 하지. 이게 크로스. 자, 그럼 사이드 오픈 뭐다? 이게 사이드야. 사이드가 뜻이 뭐예요? 옆! 옆이란 뜻이지? 옆! 내 옆으로 줄넘기가 지나가면 이게 사이드예요. 그럼 사이드 오픈은 사이드 오픈, 사이드 오픈, 사이드 오픈, 사이드 오픈. 이게 사이드 오픈. 그럼 사이드 크로스는 사이드 크로스. 다시 <laughs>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자, 알겠죠? 이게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데 아까 연습했던 팔자 변형 가지고 연습을 하면 아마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아까 어떻게 했어요? 크로스 풀고 크로스, 크로스, 왼손이지? 풀면서 다시 자, 오른손이 위로 갔다가 다시 풀면서 왼손이 위로 갔다가. 그러면 어떻게? 하고 풀고 얘가 내 몸으로 오면 돼. 자, 이 크로스된 이 크로스된 이 겹치는 부분이 내 배꼽보다 살짝 밑에 오게끔 해서 이렇게 붙여주고 얘를 넘기만 하면 사이드 크로스 완성. 다시 봐봐요. 곱하기 풀고 곱하기.
곱하기, 풀고, 곱하기. 이쪽도 마찬가지겠지? 곱하기, 다시 곱하기, 풀고, 곱하기. 이쪽, 일단은 왼쪽 먼저 해볼게요. 처음 곱하기는 오른손이 위, 그죠? 그 다음 풀면서 왼손이 위로 오는데 위로 와서 다시 곱하기가 만들어지면 얘를 어떻게? 배꼽에 딱! 다시 하면 돼요. 해볼게요. 하고 풀고 넘고 곱하기 풀고 곱하기 곱하기 풀고 곱하기. 자, 근데 곱하기 풀고 곱하기 하면서 이게 넘어가면 기분이 좋은데 이게 이게 걸릴 때가 많아요. 걸려도 상관없어. 일단 거기까지만 연습을 하면 돼요. 곱하기 풀고 곱하기 곱하기 풀고 곱하기 여기까지. 자, 이거는 짧으니까 스무 번 연습해볼게요. 스무 번. 자, 준비 시 고! 자, 오늘 수업은 어땠습니까, 친구들? 어, 선생님도 어, 가르치면서 같이 조금 하니까 얼마 안 한 것 같은데 막 땀이 나요. 우리 지금 어, 확진자 되면 안 되잖아요. 자, 집에서라도 열심히 하고 금요일마다 동아리 수업이라서 금요일만 하지 말고요. 언제든지 클릭하면 동영상 재생이 되니까 음, 심심하면 엄마 데리고 엄마랑 같이 하자고 떼쓰면서 엄마도 같이 아빠도 같이 하면 온 가족이 확진자가 되지 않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친구들 안녕. 다음에 꼭 직접 만나요. 뿅.